안녕하십니까. 여러분의 누수 고민이 해결되는 날까지 유튜브를 할 계획인 인천에 살고 있는 사십 대 유튜버 다찾아 누수티비입니다. 이번에 제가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릴 영상의 내용은 배관 자재 중 수도 배관에 많이 사용하는 부속의 종류별 정확한 명칭과 용도에 대한 설명입니다. 설비에 처음 입문하시는 분들이나 수도 배관 수리 시 부속의 정확한 명칭과 용도를 몰라 힘들어 하시는 분들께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시길 바라는 마음에서 영상을 찍게 되었으며, 영상을 시청하시기 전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누수탐지공사 시 누수 탐지도 물론 어렵고 힘든 과정이지만 누수가 발생한 배관을 찾고도 어떤 부속을 사용해야 할지 혹은 어떻게 수리를 해야 할지를 몰라 곤란을 겪으시거나 최악의 경우 잘못된 부속 사용으로 수리 후 하자가 발생하면 큰 어려움을 겪으실 수도 있습니다. 그만큼 수도 배관에 맞는 부속의 선정 및 용도에 대한 정확하게 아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먼저 수리할 배관의 부속을 선정할 때 기준은 기존 배관이 어떤 배관인가, 또한 어떤 배관으로 연결할 것인가에 따라 사용할 부속을 선정하시면 큰 어려움이 없을 것입니다. 제가 설명드리는 기준은 가정에서 수도 배관으로 주로 많이 사용하고 있는 십오 밀리미터와 이십 밀리미터 배관의 부속을 중심으로 설명드리겠습니다. 가정집 수도 배관으로 많이 사용하는 배관의 종류로는 에이콘, 엑셀, 주름관을 많이 사용하고, 기존에 많이 시공된 배관의 종류로는 동파이프, 피피씨, 카이텍과 메타폴, 그리고 강관 등이 있습니다. 사용된 배관의 종류가 다양하기에 수도 배관 수리 시에도 다양한 종류의 부속을 사용할 수 있는데, 사용 용도에 따라 부속을 분류하면 크게 배관을 꺾어줄 때 사용하는 부속, 배관의 길이를 연장해 줄 때 사용하는 부속, 그리고 서로 다른 굵기의 배관을 연결할 때 사용하는 부속으로 분류해 보았습니다.
첫 번째, 배관을 꺾어줄 때 사용하는 부속의 종류와 명칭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대표적인 명칭은 엘보라고 하고 대부분 구십 도를 꺾어 사용하고 경우에 따라 사십오 도를 사용하기도 합니다. 엘보의 종류에는 정엘보, 이경 엘보와 수전 엘보가 있습니다. 정엘보는 양쪽에 사용하는 배관의 사이즈가 동일한 경우입니다. 이게 전부, 어, 십오 밀리미터, 어, 정 엘보인데 양쪽에 십오 밀리미터, 어, 부속을 사용할 수 있는 정 엘보입니다. 요것은 백관이고, 어, 요거는 신주, 그 다음에 요거는 스댄인데, 백관을 사용할 경우에는 녹이 슬기 때문에 가능하면은 신주나, 어, 스댄을 사용해 주면 되겠습니다. 양쪽으로 연결하는 배관 사이즈가 서로 다를 때 배관을 꺾어줄 때는 이경 엘보를 사용해 주면 되겠습니다. 이게 지금, 어, 이경 엘보인데 보시면은 십오 밀리미터, 이쪽은 십오 밀리미터고 이쪽은 이십 밀리미터입니다. 수전 엘보는 주로 배관의 끝을 꺾어 수도꼭지나 수전류를 설치할 때 주로 사용하고 꺾이는 부분에 다른 종류의 배관을 연결할 때 사용하기도 합니다. 이게 지금 에이콘, 어, 수전 엘보이고 요거는 주름관 수전 엘보입니다. 배관이 이런 식으로, 음, 위로 올라가고, 어, 속야마 부분에다가 이렇게 수도꼭지를 설치를 해주면 되겠습니다. 또한 에이콘 부속으로 연결이, 어, 된 부분에다가, 어, 이렇게 카이텍 부속으로 이어나갈 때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세 방향으로 꺾어줄 때는 T를 사용하는데 T의 종류에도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이것은 백관으로 되어 있는 T인데 겉야마가 나 있는 부속을 연결해 줄 수 있습니다. 세 방향을 각기 다른 배관으로 연결해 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은, 어, 에이콘 배관에 에이콘 배관을 세 방향으로 연결해 줄 수 있는 삼방 T입니다. 이것은 주름관을 세 방향으로 연결해 줄 수 있는 삼방 T입니다. 이것은, 어, 엑셀 배관을 세 방향으로 연결해 줄 수 있는 삼방 T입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설명을 드리면 이것은 X, 양쪽으로는 엑셀 배관으로 연결할 수 있고, 이것은 양쪽으로 에이콘 배관이 연결이 되고, 이 부분에 이런 식으로 수도꼭지를 설치하거나 다른 배관으로 연결해 줄 수 있는 수전 T라고 합니다. 그리고 수전 엘보를 벽에 고정할 때 하나를 박아서 고정할 수 있는 수전 엘보를 고정 엘보라고 하고, 이런 식으로 세 군데를 고정시켜서 어, 사용할 수 있는 삼방 고정 엘보라고 합니다.
다찾아의 누수 이야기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두 번째, 배관의 길이를 연장할 때 주로 사용하는 부속으로는 니플과 소켓이 있습니다. 구분해 줄 때는 이런 식으로 겉으로 야마가 나 있는 것을 니플이라고 합니다. 종류에는 재질에 따라서 백관, 스댄, 신주로 구분이 됩니다. 그리고 이것은 보시면은 야마가 속으로 나, 있, 나 있습니다. 이것은 소켓이라고 하는데, 역시 종류에는 재질에 따라서 스댄, 백관, 신주 이런 식으로 구분이 됩니다. 배관을 연결하다가 길이가 짧을 경우에 이런 식으로 연결해서 배관의 길이를 연장해 줄 때 사용하는 부속입니다. 니플은 길이에 따라서 단니플, 중니플, 장니플 이렇게 구분이 되고, 작업 시 연결할 배관의 간격에 맞추어서 선정하셔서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니플 중 겉나사와 속나사가 하나로 되어 있는 것을 서비스 니플이라고 하는데, 주로 수전류를 벽면에 설치할 때 벽 속 부속이 깊을 경우에 사용하면 되겠습니다. 이게 전부 어, 서비스 니플인데 겉나사와 속나사가 부속 하나로 되어 있습니다. 길이가 이런 식으로 보시면은 다양하게 있습니다. 어, 벽 속 부속이 깊을 경우에 어, 그 깊이에 맞춰 가지고 예, 길이가 맞는 어, 서비스 니플을 사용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소켓은 연결하는 양쪽의 배관 사이즈가 같을 때 사용하는 부속입니다. 이게 전부 소켓인데 십오 밀리미터, 단니뿔이나 중니뿔을 양쪽으로 이런 식으로 연결해서 배관 사이즈를 길게 해주면 되겠습니다. 세 번째, 양쪽으로 연결하는 배관 사이즈가 서로 다를 때 사용하는 부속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배관을 꺾어줄 때는 이경 엘보를 사용해주면 되겠습니다. 이게 지금, 어, 이경 엘보인데 보시면은 십오 밀리미터, 이쪽은 십오 밀리미터고 이쪽은 이십 밀리미터입니다. 이십 밀리미터로 온 배관을 십오 밀리미터로 이런 식으로 꺾어줄 때 사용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배관을 일자로 연결할 때는 레듀샤, 레듀샤를 사용해 주면 되는데 이게, 아, 레듀샤입니다. 지금 보시면은 이십 밀리미터고 이쪽은 십오 밀리미터입니다. 일자로 서로 일자로 연결하는데 배관 사이즈가 서로 다를 경우에 이런 식으로 연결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사이즈를 키우거나 줄일 때 겉나사와 속나사가 함께 있는 부속으로는 부싱이 있습니다. 요게 지금 부싱인데, 어, 속나사와 겉나사가 함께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를, 어, 십오 밀리미터 부속으로 연결해 주시면 되고, 여기서 이것, 이쪽은 이십 밀리미터 부속으로 이런 식으로 연결해 주면 되겠습니다. 참고사항으로 배관의 끝부분을 막아줄 때 사용하는 부속으로는 겉나사를 마감 처리할 때는 캡을 사용하고, 속나사를 마감 처리할 때는 플럭, 보통 우리가 메꾸라라고 부르는데, 어, 그 부속을 사용해 주면 되겠습니다. 지금 십오 밀리미터 겉나사로 이렇게, 어, 되어 있는 부분은 이렇게 생긴 캡으로 마감 처리를 해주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속나사로 이렇게 마-, 마지막에 배관이 되어 있을 경우에는, 어, 요 플럭이라고 하는데, 어, 우리가 보통 메꾸라라고 부릅니다. 이것을 사용해서 막아주면 되겠습니다. 물론 지금 이 부분은 다 테프론 처리를 해서 작업을 해줘야 되겠습니다. 에이콘 파이프는 특이하게 생겼는데 요거, 요것도 메꾸라라고 합니다. 이것을 사용해서 끝부분을, 에이콘 배관의 끝부분을 막아주면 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배관을 연결해 나왔는데 마지막에 나사산이 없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럴 경우에 사용할 수 있는 부속으로는 이 부속과 이것을 사용해 줄 수 있는데, 이것은 드레샤 조인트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 부속은 멀티 조인트라고 합니다. 간단하게 시연을 해보면은 이런 식으로 원래는 이, 이 부분을 풀러 가지고 연결을 해야 되는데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런 모양으로 연결이 됩니다. 그리고 어, 드레샤 조인트는 이런 모양으로 연결이 되겠습니다. 지금까지 수도 배관 수리 시 많이 사용하는 부속의 종류 및 용도에 대해 말씀드렸습니다. 이 외에도 수많은 종류의 부속이 있지만 제가 말씀드린 것을 참고하시고 그때그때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면 댓글을 달아주시면 성심껏 답변 드리겠습니다. 이번 영상이 시청자 여러분과 구독자분들의 누수 문제 해결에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는 좋은 정보이길 바랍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저의 영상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이쪽은 추천 동영상이고 이쪽은 구독 버튼입니다. 누르셔서 앞으로 좋은 정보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